안 내어진다 가위가위보. 오! 이거 처음에 가자. 어?
오늘 완전 비싼데.
선크림 안 발랐는데. 자유동아리 어차피 공부 안 될 것 같은데.
아니, 시험 구 일 남았다.
<laughs> 네 남친 걱정이나 쟤. 난 안 했다 이가 쟤는 편집했다고.
아, 신발 신고 올 거야.
그러니까 내가 신고했다 이가. 오. 근데 이게 예쁜 예쁜 view가 아니라 생각하는데.
근데 저기 한번.
원래 있어?
쑥스러워. 어 근데 진짜 이따 내가 주말에 찍으면서 느꼈거든. 그 유튜버들 진짜 개 대단함. 이거 어떻게 그 사람들 속에서 이걸 들고 다니? <laughs> 지금 학교니까 이렇게 들고 있는 거지.
아 근데 요- 요새 많이 있던데 사람들 길 가면.
조금 이렇게 길게 찍어줬다 얘가 이렇게 걸어가는 거 한 장면당 한 일, 이 초씩밖에 안 쓰. 이라고 배웠다.
빨리 말했어.
<laughs> 네가 육십 개고
어, 어.
네가 고국민이고 내가 맘스터치다. 안 내어진다 가위가위보.
맘스터치라.
아 맘스터치. <laughs> 가자 가자.
네가 진짜 얘기해놨다.
가자 가자. 아 진. 시원하겠지. 어?
<laughs> 이거 저거한테 또 적었다.
아니 이거 다 적어야 되는 거 아니야? 한 명 한 명?
그래?
어. 그럼 니가 왜 두 명 쓰는 거야? <laughs> 싸이버거 세트 하나랑 어니언 치즈 감자 하나.
예. 변경을 해드릴까요?
네.
사이드 세트에 어니언 치즈 감자로 변경하실까요?
네. 네, 감사합니다. 엄마의 엄마의 퀄리티 뭐지? <laughs> 아니 다, 다 한국말 생각이 안 나. 아니 어디가?
우리 어디로 가려고?
어, 잘 가리. 마이가리. 어디론가 가려고. <laughs> 근데 이 view는 진짜 어느 학교에서도 못 볼 view다.
의전자에서 보지.
아, 아 진짜. 그건 그렇네. 어, 이거 썸네일 할까? 썸네일.
우리가 여기 삼 년 동안 보면서 저쪽 공원 한 번도 안 가봤다는 게 약간
아니 저게 공원이야? 공원이 어디가 공원인데?
저기 다 공원이
저 태양열 있는데?
저기 저기 숲이잖아. 나무하고
저거 아니야, 저거?
저기? 저 크레인 뒤쪽에?
여기랑 저쪽이랑.
시험 끝나면 바로 가봐요.
저거.
이십육 분! 우와!
어, 이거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하고 시작.
아, 오케이, 오케이.